아, 근데 이번에도 없으면 어떡하냐?
제발 있자. 이번엔 있겠지? 없다 없다.
아, 여기도 품절이야? 여러분 안녕하세요. 훈수TV의 준용.
경수.
수훈입니다.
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가져온 건 바로 CU의 마라 시리즈.
이거는 마라 족발이고요. 마라새우, 마라만두, 마라탕면, 마라볶음면. 그리고 이건 꼬부리 마라탕면이고요. 과자인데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삼각김밥까지.
사실 마라 시리즈엔 두 개가 더 있는데요. 김밥하고 도시락이 있는데 이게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희 동네 5군데의 CU를 돌아다녀 봤는데 다 품절이라서 정말 이것만큼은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
마라 시리즈가 되게 맵다고 하는데 그렇게 매운가요?
마라 안 먹어봤어?
안 먹어봤어.
마라가 보통 이제 중국의 향신료인데 먹으면은 되게 맵고 입이 얼얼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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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한번 먹어보면서 오늘 또 어떤지 느껴보면 좋을 것 같네.
근데 우유는 왜 사온 거야?
이게 나는 매운 거 잘 못 먹기 때문에 우유를 먹으면서 먹어.
어.
너 안 매워? 나 너 우유 내 세 개 다 먹는다?
난 안 매울 자신 있어.
우리가 먹어도 돼?
너 진짜 안 맵다고 했다.
근데 과자가 매울 수가 있어, 사실?
냄새 어때?
야, <laughs> 벌써 매운 거 아니야?
아,
오버가 아니야, 진짜로, 진짜로.
나. 아, 다르긴 다른데?
다 진짜로 먹어봐. 아,
똑같은데?
먹어봐.
난 세 개씩 먹어볼게, 안 매우니까.
뭐 어떤 맛인지 말해봐. 그러면 안 매우면
달아, 달아,
달아?
다른 급이야?
달아.
먹어.
맛있네.
그냥 뭐 먹을 만한 정도 같습니다.
맛있는데? 나 배고파서.
그리고 이것도 한번 뜯어보자. 저희가 이거를 다 편의점에서 데워왔거든요.
전 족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족발은 되게 맛있어 보여요, 되게.
그러게.
예.
어? 만두가 여기 같이 옆에 이렇게 돼 있네요. 옆으로 돼 있어갖고.
귀요미. 마라 새우 같은 경우도 그냥 데우기만 하면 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한 팩으로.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뭐야?
새우가 약간 난 좀 탕수육 그런 새우인 줄 알았는데 이제 뭐랄까 생새우네 좀. 네, 이렇게 만두랑 새우랑 족발 세팅을 끝냈는데요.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가 이건 약간 그 뭐냐 PC방에서 1,000원에 나오는 그 만두랑 상당히 비슷한데요.
1,000원은 아니고 2,500원.
1,500원? 2,500원. 그리고 새우. 새우 같은 경우에 저는 약간 탕수육 같은 비주얼을 기대했는데 탕수육보다 이제 좀 생새우의 간이 되게 좀 짭짤하게 잘 돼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. 족발. 보통 편의점 족발 하면은 뭐랄까 이제 냉동 느낌? 딱딱하거나 좀 그런 수분 없이 퍽퍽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건 상당히 기름지고 맛있어 보입니다. 자, 갑시다.
이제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만두부터 먹어볼게, 나는.
맞아.
나도 만두 제일 궁금한데.
이게 중국식 그냥 딱 느껴진다. 향 자체가 맞지?
향신료 냄새가 많이 나는데?
맛있다.
맛 약간 매콤하다 살짝.
근데 맛있다.
보통 만두랑 많이 다른데?
좀 느낌이 있다. 느낌이 있어, 느낌이 있어.
이 마라라는 게 자체가 들어가 있으면은 맛있게 매운 거랑 그냥 매워서 아픈 게 있잖아.
아껴 먹을래. 어.
근데 이거는 약간 매워서 약간 아픈 느낌?
그 정도 아니잖아.
아 진짜. 와, 너 잘 먹을 수 있어?
솔직하게 리뷰하자 우리.
너 얼굴 눈물 고였는데? 눈에?
전혀 아닌데?
<laughs> 촉촉한데?
<laughs> 너 제대로 촉촉한데?
<laughs>
엄마 보고 싶어서 그래.
아, 그래서
지금은 그런데 이따가 이제 마라탕을 먹게 되면 그때 좀 제대로 느낄 수 있을
응.
이게 진짜
거야.
이거 끓여보자.
맵대.
일단 끓이면서 먹어보자.
안 매워?
오, 지금까지 먹을만해.
그럼 새우 한번 먹어볼까 이번에?
그래?
새우 먹어보자. 먹어보자. 준영 어때?
아, 되게 짜.
짜?
햇반.
그래서 내가 햇반을 준비했어.
오. 밥이 절로 들어가는데?
간이 진짜 잘 돼 있다. 식감도 나쁘지 않아.
근데 솔직히 맵진 않아. 마라 향은 있다.
향은 있어.
이 계속 맛 나는 게 마라인가 보다.
그런가 봐.
족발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로 먹어볼게요.
근데 안 매워. 아쉬워. 매운 게 안 매워. 안 매워.
족발하고 새우랑 소스가 같은 걸 쓰나 봐요. 족발 맵다기보단 그냥 맛있어. 경수야 이렇게 봐. 해봐. 약간 그 알싸한 거 있지 않아?
아니.
아니, 혀가 뭐 철로 돼 있나?
그러면 이번에 삼각김밥도 한번 뜯어볼까?
그래?
삼각김밥은 밥 자체가 그냥 빨간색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안에가.
안에 뭐가 들어있진 않나?
안에는 뭐가 없어. 있어?
참치.
참치 들어있어?
지금 점점 더 매워지고 있는 마라 시리즈? 점점 매워지지. 그래?
가끔 생각날 것 같은데 이거는 새우랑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.
응.
아 그래?
안 매워.
너네가 좀 잘 먹는 편이네.
그런 거야?
아니야.
어. 너 콧물 나는데?
너도 <laughs> 무슨 소리야.
<laughs> 아 진짜로.
그냥 물이야, 물, 물.
<laughs> 물이야 그냥. 너 땀 나는 거야?
물 흘렸어 아까.
아니.
어. 아, 진짜 안 매워 근데. 진짜.
다음은 뭐 먹을 거야 우리 이번에?
사실 지금까지가 에피타이저였다고 치면은 마라는 마라탕이지.
그치.
저희가 이제 마라탕을 먹어볼 건데요. 특히 이 친구가 경수가 너무 매워하지 않는 것 같아서 경수 좀 위주로 먹어보려고 해요.
응.
저희가 미리 조리를 해놨거든요. 물을 부어놓고 이제 이 첨가 소스만 넣으면 됩니다.
마지막에 짜파게티처럼 이렇게 결점 소스만 넣으면 돼요. 이게 마라 소스래요. 제일 매운 거의 핵심을 담당하고 있을 것 같아요.
가위로 잘라서.
이렇게 매우면 뭘 먹냐 너네는? 김치는 먹냐 너네?
<laughs>
야, 이거 색깔 자체가 너무 빨간데?
그러게, 약간 악마의 색깔?
어, 엄청 매울 것 같은데?
야, 맛있겠다.
그냥 뭐 짬뽕인데 뭐.
오,
야, 안 맵다 안 맵다 하는데 은근 땀이 나 지금.
지금 땀 나지?
여기 에어컨도 틀어놨거든요. 넌 안 나네?
나 전혀 안 나는데?
진짜 안 맵나 봐.
어, 진짜 아예. 먼저 먹어볼게.
음.
미안한데 안 매워도 되냐?
음.
응, 안 매워도 돼.
냄새는 엄청 매운데 벌써?
먹어볼게 먼저.
콧물 나는 급인데? 어, 소리는 제대로네.
아, 궁금해. 또 안 맵다고?
그냥 신라면에 그냥 면만 바꿔놨는데?
먹는 소리만 낸 거 아니지? <laughs> 아니, <laughs> 야, 먹는 소리만 내지 말고 빨리 제대로 먹으라고. 왜 안 먹냐고.
딱 맛있어.
진짜 제대로 먹었어?
나 국물 좀 먹어볼게.
<laughs> 급이야?
너 뭐 혀 마비된 거 아니냐 지금?
안 맵잖아 솔직히.
매운데?
안 매워.
내가 면을 한번 먹어볼게.
맛있는데? 계속 먹고 싶어.
어때?
안 맵다.
그치?
안 매워?
근데 이거 먹어볼게.
그래.
근데 이게 색깔이 진짜 빨개, 맞지?
볶음면 한번 먹어보자. 이건 같이 먹어볼까?
먹어볼게. 그래?
너 먹어. 색깔 이거 봐봐,
그니까 지옥의 색인데?
완전 빨개. 국물부터 한 잔씩 먹어봐.
좀 이따 먹을게.
알았어.
줘? 아, 먹을 수 있어.
야, 국물 한번 더 먹어봐.
잘 봐.
색깔이 너무 빨개. <laughs> 아, 이거에 달랐어 뭔가?
어, 딱 맛있어.
달라?
딱 맛있어.
나 좋아할 때 원래 이런 반응 나오거든.
아, 그래? 아, 진짜?
어.
<laughs> 음.
좀 특이하다. 전반적으로 다 그냥 일반 라면이랑은 달라 맛이.
왜 기침 나오는지는 알겠지?
<coughs> 와.
그치? 매워서 나온 건 아니잖아 솔직히. 근데 매운 거랑 좀 다르잖아 느낌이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와, 이거 최고다. 너 표현이 딱 적당하네.
어,
매워서 기침이 나오는 건 아닌데 마라가 팍 퍼져.
어. 그치?
입에 넣는 순간,
그치? 어,
그 왜 꿔바로우 먹을 때 식초향 확 퍼지잖아.
어.
그 느낌으로 입에 팍팍 들어가니까
그치, 그치. 맞아. 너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려?
야, 준영이 땀 엄청 흘리는데?
땀 왜 이렇게 많이 나?
<laughs> 맵지?
어, 맛있어.
조심해.
매워.
아니, 야, 땀 진짜 많이 난다.
매운데 맛있어.
어, 에어컨 켰어? 제대로? 고장난 거 아니야?
이거 두 개의 차이점을 말할 수 있겠어?
나는 이건 솔직히 약간 좀 달달한 맛이 조금 있어.
마라탕.
그치? 탕이라서 그런지 약간의 달달한 맛이 있는데 이건 그냥 와, 이거는 맵게 만든 거예요 그냥.
맞아.
저는 먹는다면 개인적으로 이거 더 추천하는데 어때? 저는?
나는 이제 호불호가 너 말대로 갈릴 것 같은데 이거는 보통 라면이고 이거는 이제 좀 찐득찐득해요, 소스가.
불닭 같은 느낌, 약간 매운 걸로.
어, 살짝. 국물이 한 이거보다 두 배 탁하고 거기 이제 마라가 가득 차 있어요. 진짜 좀 달라요, 다른 라면하고. 맛있습니다, 이거.
난 이걸 추천한다.
그지?
어.
좀 매콤한 거?
마라향을 제대로 느껴야지. 이거 먹을 거야 라면 먹어. 똑같아.
아, 솔직히 그 말 맞아.
아니 또 그럴 수도 있겠다. 어, 그 뜻이
솔직히 그 말 맞아.
이건 진짜 마라향이, 아, 이게 마라구나. 그게 느껴져.
매워 안 매워? 근데?
어?
매워 안 매워?
안 매워.
오, 제대로 먹어버리는데 그냥 국물까지. 쉬워?
먹을만해?
그냥 뭐 맵진 않아.
안 되겠다. 저희 이거 끝나고 다음번에는 진짜 매운맛 시리즈로 한번 가겠습니다. 경수 죽이려고 그냥 진짜 진짜 한번 가자.
가볼래? 가볼래?
안 되겠다.
나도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난 진짜 안 매워서 그래.
나 경수 피똥 싸는 거 보고 싶어.
나 진짜로.
와, 다음날 진짜 배 움켜잡고 일어나는 거 한번 보고 싶다.
리뷰 이제 평가를 한번 해볼까?
좋아. 아까 <clears throat> 새우랑 족발하고 이제 만두 먹었잖아요.
만두.
세 개가 이제 은근 또 가성비도 괜찮고 반찬으로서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
밥 반찬.
밥 반찬 최고였어요.
그쵸, 최고였어.
소스가 진짜 되게 잘 버무려져 있고 잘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밥도둑, 약간 밥도둑 느낌 좀 있었어요.
그쵸, 그쵸. 점수는 얼마나 될까요?
저는 그 세 가지는 이제 7.5점 주겠습니다. 네, 셋 다 맛있었어요.
7.5점 3개 합쳐서? 경수 씨는요?
사실 그냥 마라 시리즈라는 이름을 세워서 그냥 판매하는 거지 뭐 특별히 맛있다? 잘 모르겠어요. 편의점에서 많은 퀄리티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새우도 솔직히 그냥 좀 더 컸으면 좋겠고, 족발도 그냥 족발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굳이 뭐 뿌려 먹을 필요가 있나 싶고.
그냥. 그 정도로. 너 악마야? 혹시? <laughs> 아니, 너 지금 그거 아니야.
아니야.
알지?
아니야.
아닌 거 알지?
잠깐에.
사실이야.
사실이야.
삼각김밥? 참치 마요네즈? 그거 드세요 그냥.
그게 더 맛있어? 점수 매길 거? 거리가 없다?
한 6.5점 드릴게요.
다 합쳐서?
6.5점?
네.
말 생각보다 괜찮네.
먹을만하다 정도네.
아니, 나한테 6.5점이면 좀 안 좋은 편이거든.
아, 그래?
아, 너가 좀 후회?
나는 8.0 넘어야지 재구매 의사가 있기 때문에
아, 재구매 이상
오.
다시 살 생각은 없습니다.
8점.
수현 씨는?
저 같은 경우는 마라 시리즈 중에 족발만 하겠습니다. 다른 거는 뭐 그냥 보통이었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랑 비슷하고 원래 족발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양이랑 혼자서 딱 사서 먹기에 딱 알맞는 것 같아요. 그게 좀 마음에 들고 전 그래서 족발은 7.5점 드리겠습니다.
괜찮네.
이 정도면 낮은 건가? <laughs> 이래놓고?
좋은지 잘 모르겠다.
이렇게 말해놓고 7.5점이긴 한데 어쨌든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. 그리고 이 라면에 대해서는 마라탕면하고 볶음면.
마라탕면 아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신라면에다가 면발만 좀 우동스럽게 바뀌어놓은 그런 느낌이고, 이 마라볶음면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처음 입에 딱 넣은 순간 마라가 확 퍼져요. 말 그대로. 이게 너무 좋은 게 마라를 먹는 이유가 사실 그 느낌을 얻으려고 먹는 거거든요. 되게 입술이 얼얼해지고 맘맘맘 했을 때 그 안 느껴지는 그 되게 좀 오묘하고 좋은 느낌?
그치?
그게 마라의 장점인데 여기선 그 마라가 너무 가득해서 너무 진짜 잘 느껴져요. 맛있습니다 이거. 점수는 저는 9점이요. 괜찮았어요.
오, 재구매 의사 무조건 있는 거네요.
있죠.
그쵸?
저도 마찬가지로 마라 탕면보다 마라 볶음면에서 마라 향을 많이 느낄 수 있어가지고 마라 볶음면을 더 많이 추천드리고, 저도 재구매 의사가 있고 한 8.2점 드리겠고, 마라 탕면은 뭐 특별한 맛을 즐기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괜찮네. 저 같은 경우는 마라탕면이 더 좋았는데요. 저는 좀 그냥 기본적인 라면을 좋아해서 그런지 순하고 그냥 먹을만한데 마라 향이 좀 느껴지는 첨가되어 있는 느낌 정도? 볶음면은 저한테 좀 매웠어요. 가끔 매운맛이 땡겼을 때는 먹을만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마라탕면만 드리자면 8점 드리겠습니다.
너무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마라탕면을 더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. 난 사실 경수 땀 흘리고 막 매워 죽는 거 보고 싶었는데.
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
나 뭐 우유, 나 우유도 안 먹었어.
그거.
따지도 않았어.
그러니까 난 우유도 먹었는데 땀 제일 많이 나 지금.
뭐야 이게. 아니 뭐야 우유를 사오라길래 뭐 얼마나 맵길래 이러고 기대했는데 뭐 안 맵더라고 역시.
다음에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한번 땀 제대로 한번 흘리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훈수TV 리뷰를 마치고요.
이거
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
안녕.